안녕하세요. 현이의 취미생활 채널의 저는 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것, 반다이 프라모델 1:32 스케일 이매지너리 스켈레톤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 이매지너리 스켈레톤, 반다이의 신규 브랜드 라인인데요. 화석이라는 태고의 기억에서 살아있는 것을 상상한다, 그런 컨셉으로 공룡 골격 표본의 조립을 체험할 수 있는 프라모델 시리즈라고 합니다. 이 제품은 2021년 7월 발매, 가격은 3,600엔입니다. 그럼 이 제품의 러너 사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러너. A러너에는 티라노사우루스의 두개골과 목까지의 parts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음은 B러너. B러너는 티라노사우루스의 꼬리뼈 parts들이 담겨져 있고요. 다음은 C러너. C러너에는 티라노사우루스의 다리 parts들이 담겨져 있고요. 다음은 D러너. D러너에는 티라노사우루스의 흉부, 팔, 척추, 골반 parts들이 담겨져 있고요. 다음은 E러너. E러너는 티라노사우루스의 갈비뼈들. 다음은 F러너. F러너는 티라노사우루스의 전용 베이스입니다. 마지막으로 G러너. G러너는 티라노사우루스를 세워줄 clear 지지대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매지너리 스켈레톤 티라노사우루스의 매뉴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을 펼친 모습이고요. 매뉴얼 첫 페이지에는 이매지너리 스켈레톤 티라노사우루스의 완성된 모습과 티라노사우루스를 좀 더 리얼하게 만들어줄 weathering guide가 이렇게 한 켠에 나와 있네요. 이렇게 러너들 모습도 보이고요. 자, 이 러너들을 보면은요, 이 제품 조금 만들기 복잡하고 어렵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막상 만들어 보면 굉장히 쉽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개골도 만들어주고 척추에 갈비뼈도 이렇게 붙여주고요. 자, 이것은 매뉴얼 뒷면의 모습이고요. 매뉴얼 뒷면은 앞면과는 달리 이렇게 흑백으로 나왔더라고요. 자, 이렇게 계속 러너에서 갈비뼈들을 떼어내서 이렇게 척추에 달아주고요. 언제나 조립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반다이 프라모델은 parts와 parts끼리 정확하게 귀신같이 착착 들어맞는 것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꼬리뼈도 만들어서 달아주고 이렇게 다리까지 만들어서 달아주면은 이렇게 티라노사우루스가 완성이 되는 것이죠.
또 이 제품에는 티라노사우루스의 해설서 책자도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이 해설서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설서를 펼친 모습이고요. 처음에는 공룡들과 티라노사우루스의 이야기들이 이렇게 해설서에 담겨 있는 것 같네요. 자, 다음 페이지에는 티라노사우루스 골격 표본의 각부 명칭과 간단한 설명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페이지의 오른쪽을 보시면 공룡 전문가 토미타 쿄이치란 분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이분의 감수로 이매지너리 스켈레톤 티라노사우루스의 프라모델과 이 해설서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는 조금 더 디테일한 티라노사우루스의 설명 같은 것이 나와 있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다시 공룡 이야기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는 것 같네요. 자, 마지막 페이지에는 티라노사우루스 골격 표본과 공룡 전문가 토미타 쿄이치란 분이 함께 나온 사진이 이렇게 한 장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매뉴얼과 해설서를 살펴보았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반다이 1:32 스케일 이매지너리 스켈레톤 티라노사우루스의 완성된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티라노사우루스 전용 베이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이스의 길이는 가로가 23.5, 세로가 14cm 정도 나오고요. 자, 이 베이스 안에는 공룡이 살았던 백악기 당시의 식물들을 재현해 놓았다고 합니다. 자, 이 베이스를 보시면은 디테일하게 만들어진 이렇게 식물들의 모습과 이 중앙에는 쓰러진 나무도 한 그루 이렇게 보이죠? 또 진흙 바닥에 생긴 티라노사우루스 이렇게 발자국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전용 베이스가 나름 디테일하게 만들어졌더라고요. 자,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저는 전용 베이스에 먹선을 넣어서 좀 더 입체감 있게 보이도록 꾸며주었는데요. 자, 이 전용 베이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짙은 갈색이라서 먹선을 약하게 넣으면은 먹선 넣은 티도 안 나기 때문에 좀 진하게, 평소보다는 좀 진하게 먹선을 넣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떤가요? 먹선을 넣으니까 좀 더 근사해 보이지 않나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 먹선 안 들어간 쪽은 이렇게 그냥 갈색으로만 보이고, 이 먹선을 넣은 쪽은 이렇게 약간 거뭇거뭇하게 보이고, 이렇게 먹선을 넣고 안 넣고가 이렇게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전용 베이스에 완성된 티라노사우루스를 이렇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완성된 이매지너리 스켈레톤 티라노사우루스의 모습이고요. 한번 천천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이 제품은 봐도 봐도 정말 와, 우선 박수. <laughs> 이 가슴 뛰는 감동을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이매지너리 티라노사우루스의 완성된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귓가에서 영화 쥐라기 공원의 테마곡이 막 울려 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좀 근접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와, 이 디테일하게 만들어진 이 뼈들 좀 한번 구경해 보세요. 자, 이 이빨하며 두개골하며 척추, 갈비뼈, 와, 골반, 다리, 와, 진짜. 그리고 꼬리뼈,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자, 정면은 요런 모습이고요. 정면은 요런 모습. 영상에 잘 담겨야 되는데. 자, 이것은 반대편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와, 이 티라노사우루스의 저 앙증맞은 저 두 팔, 저 두 팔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자, 이 목부터 시작해서 척추 그리고 꼬리까지 이어지는 저 뼈들, 아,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laughs> 자, 그리고 이 갈비뼈, 이 갈비뼈 부분. 자, 이 척추에 이 갈비뼈 파츠가 총 12개가 끼워지는데요. 러너에서 갈비뼈 파츠 떼어내고 다듬고 끼워주고 하느라 요거 만드는 부분에서 살짝 조금 지루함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laughs> 요렇게 이쪽 다리뼈도 좀 봐주시고요. 꼬리뼈. 자, 요번에는 정면에서 본 모습이고요. 자, 이 안쪽도 요렇게 자세히 봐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목뼈, 흉부, 그 다음에 배, 골반도 이렇게 봐주시고. 자, 이번엔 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자, 좀 전에 티라노사우루스 해설서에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봤었는데요. 자, 이 티라노사우루스의 여기 입 주변, 요 입 주변을 자세히 보면 작은 구멍이 뿅뿅뿅뿅뿅뿅 이렇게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위에도 보면은 작은 구멍이 이렇게 뽕뽕뽕 뚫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작은 구멍들은요, 신경들이 지나갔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티라노사우루스 보디 역시 베이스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먹선을 넣어준 것입니다. 자, 여기 골반뼈를 보시면 이렇게 검게 얼룩덜룩한 표현들 보이시죠? 다리도 그렇고 발도 그렇고. 자, 이렇게 먹선을 넣어주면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죠. 이게 멀리서 보면은 잘 모르겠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먹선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확 느껴집니다. 저는 먹선을 넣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이 문제의 다리 부분. 이 다리 부분은 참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이 티라노사우루스를 완성하면은 베이스에 다리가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늘로 이렇게 약간 붕 떠 있는 이런 모습으로 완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일부 분들은 티라노사우루스가 공중부양을 한다느니, 공룡이 하늘을 난다느니, 이렇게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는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지 않는 이유가 이렇게 약간 좀 공중으로 붕 띄움으로 인해서 이 발뼈의 모양을 좀 자세히 감상할 수가 있거든요. 만약 이 티라노사우루스의 발뼈가 이 전용 베이스에 붙어 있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티라노사우루스의 발뼈를 자세히 감상할 수가 없잖아요. 저는 이렇게 살짝 띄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의 다리, 제가 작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이 다리가 끼워지는 부분인데요. 다리가 끼워지는 결합 방식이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다리를 안쪽으로 바짝 밀어넣게 되면은 다리를 전혀 움직일 수 없게 되는데요. 자, 이 다리를요, 이 구멍 안으로 완전 깊숙하게 끼워 넣지 않고 이렇게 살짝만, 아주 살짝만 이렇게 끼워두면은요, 이 다리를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짝 끼워 넣으면은 고정이고, 이렇게 살짝만 끼워주면은 이렇게 다리를 위아래로 움직여 줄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다리를 살짝 끼워주면은 이렇게 마치 달려가는 것 같은 이런 포즈도 만들어 줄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반다이의 1:32 스케일 이매지너리 스켈레톤 티라노사우루스 프라모델을 살펴봤는데요. 자, 이 제품의 완성된 모습은요, 마치 내 책상 위 또는 내 장식장 속에 작은 자연사 박물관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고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건담 같은 로봇류의 프라모델을 자주 만들다 보면 비슷비슷한 것들만 반복해서 만드는 것 같다는 생각에 조립 과정이 좀 지루하게 느껴지는 때도 있는데요. 그런 지루한 기분이 느껴질 때 이런 공룡 골격 프라모델 같은 걸로 기분 전환 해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쉽게도 이 이매지너리 티라노사우루스가 가동률이 있는 제품은 아니지만 초디테일하게 만들어진 티라노사우루스의 골격 표본 모습이 분명 여러분들의 두 눈을 즐겁게 만들어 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자, 만들기도 정말 쉽고 전시용으로는 말할 것도 없고 저는 이 제품 여러분들에게 정말 강추하고요. 다음에 나올 이매지너리 스켈레톤 트리케라톱스도 저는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